안녕하세요, MAKE OCEAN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금 해수수조의 가장 중요한 인산염 비율에 따른 경도 소모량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제가 이거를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보통 산호의 상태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사실 좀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아크로 폴립도 잘 나와 있고 이제 상태도 보시면은 좋은 걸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이 사진도 보면은 똑같이 폴립 다 나와 있고 상태가 좋아요. 그리고 이 사진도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폴립 만개 있고 상태 좋아 보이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산호의 상태만 봤을 때 이 산호의 상태는 지금 좋다고 말할 수 있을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산호가 다 폴립이 만개 있는데 이 상태만 보고 산호의 상태가 좋습니까 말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산호의 외관이나 혹은 폴립 활성도만 봐서는 산호의 상태를 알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려요. 저렇게 잘 피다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물성치를 보지 않으면요. 대부분 아크로를 하신다는 분들이 보면은 이렇게 그냥 활성도만 보고 아크로가 상태가 이제 좋다 안 좋다를 판단을 하시는데 이게 사실 판단 방법이 아니에요. 이렇게 잘 피다가도 언제든지 죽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수조 같은 경우는 경도가 들어가는 스케줄 자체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보시면은 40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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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mm에서 대략 한 320mm 정도가 하루에 들어가고 있어요. 이 하루에 320mm 정도의 경도 용액이 들어가고 이게 이제 DKH 가루를 하루에 매일 32g씩 넣어주는 것과 동일한데요. 이런 경도의 소비는 사실 인산염 수치가 맞아 들어갈 때 되게 폭발적으로 많이 소비가 돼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인산 리액터를 세팅을 해놓고 이제 인산을 넣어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저녁 시간에는 1mm, 그리고 오전 돼가서 5mm, 그리고 불 켜져 갈 때쯤에 10mm 늘고, 그리고 점심 때 약간 줄었다가 이 시간대에 좀 많이 먹었다 이제 줄었다가 해서 인산이 이제 하루에 계속 똑같이 들어가진 않아요. 그래서 인산염 소비 같은 경우 각 시간대별로 다르고 그에 따라 이제 도징량의 차이도 두고 해야 되는데, 저희 기준상 이제 인산염이 0으로 가면은 경도 소모량이 줄어들고, 그리고 인산염이 4 이상으로 가도 경도 소모가 줄어듭니다. 네, 여기에서 1에서 3 사이로 간다면은 인산염이 이제 이 사이 수치가 뜨면 경도가 최대치로 소모가 돼요. 그러니까 범위가 이제 0도 안 되고 4 이상으로 가도 안 되고 이 사이 값으로 되게 타이트하게 잘 맞춰주셔야 되는데, 인산염이 만약에 0이라고 하면 아크로는 되게 서서히 죽어갑니다. 이게 최장 4개월 이상도 걸리고요. 그리고 인산염이 4 이상으로 가면은 아크로는 되게 빠른 속도로 죽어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럴 때는 반대로 경도를 dosing하지 않아도 경도가 올라가면서 아크로가 죽어나가기 시작하고요. 지금 경도 추이를 보면은 이쪽에서 이제 제가 그래프를 하나 보내드릴 텐데, 이제 저녁 시간대, 새벽 시간대 6시쯤에 경도가 올라가요. 그리고 또 새벽 시간대 6시 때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렇게 계속 똑같은 사이클을 반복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인산염을 잘 맞춰주면은 이런 그래프가 나오면서 이제 이상적으로 경도가 소비가 되는데요. 이거를 이상적으로 맞춰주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상적으로 못 맞춰주게 되면 경도 소모량 반대로 소모가 안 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상적으로 맞춰주게 되면 경도를 최대치로 넣어도 계속 소모량은 늘어나죠. 경도 소모가 왜 늘어나냐면 아크로는 계속 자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경도가 dosing을 했는데 막 치솟기 시작한다면은 인산염이 0으로 갔거나 인산염이 4ppb 이상으로 갔다는 경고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를 방치하게 되면은 빠른 속도로 아크로는 죽어나가게 됩니다. 지금 사실 아크로 사육에 있어서 좀 이게 어떤 기준에서 잘 되는지 어떤 기준에서 아크로가 죽어나가는지 그거에 대한 명확한 기준 자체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인산염을 조절을 하면은 아크로는 죽지 않고 계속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 맞췄는지 안 맞췄는지 이 경도 소비를 보면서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결국 인산염 수치를 조절을 지금 가능한가요? 못한다요? 지금 말한다면은 일반적인 시스템상에서 인산염 조절은 불가능합니다. 저희 시스템 아니면 사실상 조절은 어렵고요. 이거를 그리고 조절하지 못하면 아크로는 계속 평생 리필을 하시면서 운영을 하셔야 될 겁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인산 리액터 그리고 인산 리액터랑 브랜치 락이랑 이제 자연물질을 역으로 이용해서 인산염 조절을 하고 있고요. 다음 편에는 이제 그와 관련된 더 자세한 내용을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 OCEAN이었습니다.